우리 지역경제를 위해 든든한 울타리 역할을 해온 농협, 수협, 산림조합을 4년간 이끌어 나갈 조합장을 이번 3월 13일에 뽑습니다. 조합장 선거는 과거 각 조합마다 개별적으로 실시했으나 돈선거 등으로 인한 과열과 혼탁, 후보자 간 고소 고발이 난무해 공정성 시비가 발생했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 2005년부터 선거관리위원회가 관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선관위와 각 조합은 협력을 통해 보다 깨끗한 선거문화 정착을 위한 노력을 계속해왔습니다. 그러나 조합장 선거는 후보자와 조합원이 혈연, 지연, 학연 등으로 얽혀있고 금품 수수에 대한 범죄의식의 희박과 은밀성으로 인해 돈선거가 아직까지 근절되지 않고 있습니다. 당선만 되면 끝이라는 생각으로 치러진 깨끗하지 못한 선거는 엄청난 예산이 필요한 재보궐선거로 이어지고 그 피해는 고스란히 조합원에게 돌아옵니다. 조합장 선거가 당선 무효 등으로 인해 재보궐선거로 이어지는 악순환의 연결고리를 이젠 조합원의 손으로 끊어야 합니다. 깨끗하고 공정한 선거를 위해 돈 선거 등 불탈법 행위를 발견한 때에는 국번 없이 1390으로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튼튼한 조합은 조합원의 책임과 참여, 깨끗하고 올바른 투표에서 시작됩니다. 이번 제2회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는 2월 26일부터 27일까지 후보자 등록을 하며 3월 4일까지 조합사무소 등에 첩부되는 선거 벽보와 3월 5일까지 발송되는 선거 공보를 통해 후보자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후보자의 공약과 정책을 꼼꼼히 따져보고 투표하세요. 투표는 3월 13일 수요일 오전 7시부터 오후 5시까지 각 지역별로 설치된 투표소에서 하실 수 있으니 소중한 한 표 꼭 행사하시기 바랍니다. 제2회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 돈 선거가 아닌 실현 가능한 공약과 정책으로 조합원을 위한 진정한 일꾼이 선출되는 선거가 되어야 합니다. 튼튼한 우리 조합. 조합원의 한 표로 만듭니다. 강원도 선거관리위원회.